아우 심심해. 아, 너무 심심해. 시험도 끝났고 과제도 다 했고, 아, 이제 뭘 해도 더 새롭지가 않아. 애들이랑 술 마시면서 놀고 싶다. 그래, 뭐 쉬기도 쉬기고, 아, 머리도 망해서 자제하려고 했는데, 아, 나도 참을 만큼 참았다 이 말이야.
뭐야, 이 새끼 진심인가? 하, 얘가 집에만 갇혀있더니 좀 이상해졌어. 아니, 아무리 심심해도 그렇지 이게 랜선으로 술 마시는 게 이게 가능한 일이 아닌데. 근데 재밌긴 하겠네.
야, 김세현 이거 재밌는 놈이었네. 아, 결국엔 마실 거면서. 아, 두 명이서 먹긴 좀 그런데.
여보세요?
야, 이선민, 오늘 저녁에 같이 술 마실래?
어? 술 마시는 건 좋지. 근데 어떡해? 지금 밖에 나가긴 좀 그렇지 않아? 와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?
아, 들려? 잘 나와?
아! 가까이 오지 마, 더러워.
잘 나오나 보네.
다들 오랜만이다. 어? 잘 지냈지?
짜잔! 너무 잘 지냈지?
아, 야, 너 나가지도 않은 게 머리가 왜 그 모양이냐? 어?
난 네가 가끔 너무 부끄러워.
아니, 가끔 아니고
Always.
always. 항상이야. 난 항상 부끄럽다. 어?
됐고, 술이나 꺼내봐.
나는 이거.
저 알코올 쓰레기. 야, 맥주가 술이야?
아, 내가 맥주 먹겠다는데. 이씨. 야, 이선민, 너 뭐 먹을 거야?
나? 난 막걸리지.
하, 진짜 쟤는 자세부터가 너무 달라.
야, 역시 우리랑은 급이 달라.
시끄러워. 다들 잔이나 채워.
자, 건배하고 한잔 할까?
아니, 근데 이거 주최자가 건배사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뭔 또 건배사야
어?
아, 해줘, 빨리.
또. 자, 우리가 또 이렇게 랜선으로 모이게 됐지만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
우리끼리 이렇게 즐겁게. 진짜 길다 길어. 어? 아, 앉아라 그냥.
개노잼.
한잔하자!
짠.
짠!
진짜 그랬다니까. 아, 진짜.
미쳤나봐.
아, 이걸 못 믿네.
야야야, 술게임 고?
아, 아니 세 명이서 술 게임을 어떻게 하냐? 아니 그리고 여기서 무슨 술 게임이야.
아, 세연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
아,
오, 빨리 안 해. 아, 세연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 무슨 게임?
낀 라빈 31 1.
아, 귀엽고 깜찍하게 31.
귀엽고 깜찍하게 31.
아이고, 노력이 가상해서 내가 넘어가준다. <clears throat> 2.
아, 뭐하니? 어, 우라도 화이팅!
우라들 화이팅이라.
걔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? 어떻게? 어떻게? 어떻게 나한테 그래?
쟤 좀 진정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
야야야, 야 냅둬. 쟤 술만 마시면 저래.
아하. 그래서 내가 돈도 좀 벌어두고 공부도 좀 하려고 휴학 때렸는데.
나는 올해 개강 딱 하고 학점도 챙기고 그 새내기들이랑 캠퍼스도 거닐면서 그러려고 했는데.
괜찮아. 난 졸업인데 졸업식이 없어. 면접이랑 시험도 없어. 다 취소됐어.
자자, 괜찮아, 괜찮아. 나중에 또 같이 만나서 술 한잔 하면 되고. 그래, 세연이 너 졸업식도 나중에 다시 거하게 하면 되지. 다 괜찮아질 거야.
다들 그런 개념으로 한잔할까?
짠!
얘들아. 이제 우리 술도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끝내자.
그러자. 나 솔직히 엄빠 눈치 보여.
맨날 볼 땐 지긋지긋하더니 그래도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좋아. 다음에 또 마시자. 먼저 간다.
그래, 뭐 다음엔 애들 또 불러. 그래, 그러면 나도 이제 끈다. 안녕.
그래. 이렇게라도 얼굴 보면 되는 거지. 야, 이거 진짜 술자리 안 부럽네. 오, 나도 이제 들어가서 자야겠다.